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이 아닌 방과후 어도비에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를 활용해 여름을 날려버릴 시원한 쇼츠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꿀팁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이번 여름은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와 함께 해보세요.
Breathe you like a cigarette, love sick, I'm feeling it. You're not the one, but I still want you like the beat in my chest. Love sick, I'm feeling it. I know you're not the one, but I still wanna
첫 번째로 알려드릴 기능은 페이스 트래킹입니다. 페이스 트래킹은 화면의 흔들림을 얼굴에 고정해서 마치 카메라가 얼굴을 따라다니는 듯한 효과를 말하는데요. 먼저 프리미어 프로를 켜주시고 작업 영역을 편집으로 설정해주세요. 카메라를 손으로 들고 찍어서 흔들림이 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창을 선택한 뒤 상단 메뉴 보기에서 눈금자 표시를 눌러줍니다. 그럼 프로그램 창에 눈금자가 생긴 걸 볼 수 있는데요. 눈금자를 클릭하고 드래그를 해주면 안내선을 꺼내올 수 있습니다. 가로 세로 안내선을 꺼내주고 정중앙에 위치시켜주면 되는데, 프로그램 창 아래 몽키 스패너 아이콘을 눌러주고 보호 여백을 클릭해주면 표시된 중앙 부분에 안내선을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영상 레이어를 선택한 뒤 효과 컨트롤 탭에서 모션을 클릭하고 위치를 가운데로 움직여주세요. 그리고 위치 탭에 있는 시계 모양의 키프레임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영상 맨 끝부분으로 이동한 뒤 마찬가지로 인물의 얼굴을 정중앙에 맞춰주세요. 그리고 다시 앞으로 이동을 해 한 프레임마다 위치를 정중앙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얼굴이 잘 고정되었나요? 잘 고정되었다면 영상 끝부분에 생기는 검은색 빈 부분을 없애기 위해 영상의 크기를 키워줍니다. 그리고 다시 재생해보면 화면이 얼굴을 따라다니는 페이스 트래킹 영상이 완성됩니다. 이번엔 속도 조절을 이용한 트랜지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같은 움직임으로 촬영된 영상을 불러와 주시고 영상이 바뀌는 지점에서 1초 정도의 영상을 따로 분리해주세요. 잘라진 영상 중 왼쪽 영상을 우클릭하고 클립 키프레임 표시, 시간 다시 매핑, 속도를 눌러줍니다. 그럼 영상 클립 가운데 하얀 속도선이 생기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영상 중간 부분에 키프레임을 설정해줍니다. 그런 다음 영상의 뒷부분에 있는 속도선을 적절한 수치까지 올려주세요. 그럼 빨라진 속도만큼 영상 클립이 짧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키프레임을 클릭한 뒤 왼쪽 끝과 오른쪽 끝으로 이동해주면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키프레임을 클릭해 그래프의 경사를 조절하면 조금 더 부드러운 속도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속도가 점점 느려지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제 두 영상을 붙여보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이어지는 그래프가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남은 영상들과 함께 재생해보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트랜지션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시간 포스터화입니다. 시간 포스터화는 영상의 프레임 레이트를 인위적으로 줄여 끊기는 듯한 느낌을 주는 기능입니다. 적용할 영상을 불러온 뒤 효과창에 시간 포스터화라고 검색해줍니다. 영상 클립에 드래그해주면 효과 컨트롤 창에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영상 프레임에 맞춰 설정이 되어 있는데 프레임을 떨어뜨려주면 이렇게 뚝뚝 끊기는 듯한 영상이 됩니다. 이대로도 좋지만 편집하는 남자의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복사해주고 투명도를 낮춰주세요. 그리고 위치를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만 이동한 뒤 영상을 하나 더 복사해서 이번엔 다른 방향으로 조금만 이동해볼게요. 그리고 가우시안 흐림을 검색해 아래 두 개의 영상에 넣어주면 posterize 효과를 보다 더 다이나믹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를 활용해 간단하면서도 멋진 여행 쇼츠를 만들어봤는데 어떠신가요? 이번 휴가에서 가족 혹은 친구들과 함께 여행 영상을 찍으신 뒤 오늘 배운 기능을 활용해보시면 간단하지만 높은 퀄리티의 쇼츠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 편에서도 프리미어 프로의 재밌는 기능으로 찾아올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편집하는 남자였습니다.